어서오세요. 탄소중립의 집입니다. 알파팀의 미래를 위한 환경 캠페인이 시작된다. 지구온난화의 위험성을 깨닫고 환경 캠페인을 펼치기로 한 알파팀. 그러나 이론이 다른 일로 인해 캠페인 준비를 함께하지 못하자 남은 알파팀 아이들은 이론에게 서운함을 느낀다. 급기야 캠페인 전날 이론은 의문의 전화를 제일 화 새벽초 툰베리가 된 사과. 제이 화 둘 다 포기하지 않는 선택. 제삼 화 투라이트의 속셈. 제사 화 우리 손에 만들어진 빛. 제오 화 알파팀의 탄소중립 캠페인. 제육 화 우리가 지키는 우리의 지구. 실험 환경을 파괴해 기후위기를 조장하는 어른들에게 대응책을 마련하라. 기후변화는 꼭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자연적인 원인에 의해서도 일어나. 화석연료의 사용. 화석연료를 연소시킬 때 발생하는 다량의 온실가스는 지구를 뜨겁게 만든다. 산림 파괴. 온실가스 흡수하는 산림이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해 파괴되어 지구의 기온이 올라간다. 편인 거 알지? 불짝적 와르르. 또 우리끼리만 하라니 벌써 몇 번째냐고. 가지마. 이론 정말 일억이야? 하지만 버려지거나 사용하지 않는 에너지를 모아 전기로 에너지로 바꾸는 기술을 말합니다. 몸에서 나는 열, 발바닥에서 바닥을 누르는 압력, 지구를 비추는 태양의 빛 등도 제사 오렌지 껍질에 카놀라유를 넣은 양초, 빈 껍질에 카놀라유를 넣고 심지를 꺼내자. 딸깍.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주요한 온실가스 중 하나는 이산화탄소이다. 전 세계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심각한 기후위기를 겪고 스티로폼 만들기. 음, 어, 그리고 음, 뭔가 방향이 반대로 된 것 같아.
그다음에 알루, 알루미늄 파이프가.
이렇게 다음에 끼워요. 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마찰을 해.
아, 조금 나오려고.
또 안 나냐 또?